아, 여기 있어요, 사장님.
물건 새로 들어온 거예요?
네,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어, 아, 제라늄 종류가 저쪽에 있구나. 음. 인스파이어 세몬이 들어왔네. 오. 음. 골드숄드, 에피소드 핑크. 아. 새로 물건이 새로 들어왔나 봐. 그래가지고 지금 이름표 막 붙이고 있는데 제일 신선하고 좋을 때지 지금이.
눈, 눈 돌아가는 눈 돌아가는.
대, 어, 대려 <laughs> 눈, 눈 돌아간다 야. <laughs> 지금이 딱 좋을 때지.
음.
어? 얘는 뭐냐? 꼭 잎은 립스틱 꽃처럼 트리초스처럼 생겼는데 꽃이 완전히 다른데?
어?
여기 이름이 뭔지 좀 봐줘요.
호야? 호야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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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름이? 이름표 지금 막 붙이시려고 준비한 아사난데스? 와, 이쁘다. 이거 하나 붙여가서 가져가도 돼요? 응. 요거 요거 이쁘다. 요거 하나 챙겨가지고 가자. 어. 요거 하나 이 사- 가격표 하나만 좀. 예, 한, 하나 붙여주세요. 제가 일 차로 가져가, 제일 먼저 가져가는 거야. 일 번. <laughs> 기분 좋다. <laughs> 어. 음. 이때 오면 딱 좋겠다. 뭐예요, 얘는 이름이?
천사의 눈물이.
천사의 눈물이. 얘는 더 작네? 요건 얼마예요, 지금?
삼천 원이요?
삼천 원? 요거도 하나만 좀 담아줘요. 이렇게. 요거 하나만. 음. 세일하네. 이쪽부터 한번 쭉 둘러볼까요, 우리?
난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좋아.
그래? 음. 뭔가 여기는 식물원 같은 느낌이지.
어, 식물원 냄새도 좋고,
어. 어. 아, 그래. 냄새도 좋아. 어.
볼 것도 많고.
그래, 그래, 그래. 그 말도 일리가 있지. 그리고 이렇게 익숙해서 뭘 골라가기가 편해.
어,
우리 그레빌레야 요만한 거 사가지고 그렇게 컸잖아. 생각나지? 어.
와, 대박. 요만했던 거?
어, 요만했던 거 산 거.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거 샀다. 음.
몇 개월 키운 거야?
그렇게 하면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여름 지나니까 어마어마해지더라고.
육 개월.
소코라코 이만 사천오백 원. 아, 소코라코는 저쪽 게 훨씬 싸.
그지?
응, 그거는, 응.
요만한데 너무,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응, 좀 비싸네. 코로키아, 아, 코로키아.
코로키야?
어, 잘 해가지고 내가 죽였다고 했잖아. 너무 아깝다고. 응, 식물인데.
음, 아, 어떻게 백 퍼센트 다 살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순식간에 가.
음,
항상 보면 내가 꼭 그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그냥 훅 가버리더라고. 얘가 일일초랑 너무 비슷한데 이렇게 작거든 꽃이.
음.
근데 생명력도 좋더라고. 아직도 살아있어. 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계절 넘기고 꽃 한번 피고 뭐 이러면서. 여기는 그러니까 제라늄은 많지가 않아.
그러다 보니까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 잘 안 오지. 여기 칠천 원. 그리고 여기 어, 싸지.
싼 거 아니야?
그리고 다른 거보다 목대가 좋아. 여기 누가 집어가시면 참 좋겠다. 아, 마타피아? 어머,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가 다 있네? 오천육백 원인데, 오, 되게 신기하다.
어, 엄청 싼 거 아니야?
그러게?
그거 좋다, 야.
그지? 다른 애가 더 좋은 애가 목대가 어, 균일하게 쫙 올라가긴 제가 더 좋기는 한데, 아니 요거 하자. 요거 꽃이
이 상표는 가져가면 안 되잖아.
어, 상표는 안 가져가고 빨간색이라서 잘 안 찍히긴 하는데, 와 진짜 근데 꽃 예쁘다. 이름 다시 적어놓고 그거 찍어놓고 와야지. 마타. 이렇게 식쇼핑 여기저기 다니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
난 여기, 개인적으로 여기 좋다니까.
음, 그럼 당연하지.
공감해주니까 좋지? 음.
필레아 모리스. 야, 이쁘다. 얘도 베고니아 종류인가? 잎, 잎사귀 만져봐봐. 느낌이 깻잎, 이라, 뭐 하면 깻잎 종이래.
약간 깻잎 쪽 아니야? 맞아.
어, 그지? 느낌이 오돌도돌 해가지고.
어, 깻잎처럼 거칠거칠한데?
음, 아니지.
아, 약간 더
깻잎보다는 들고, 깻잎은 거칠, 하긴 깻잎도 거칠거칠하구나.
거칠어, 만져보면.
그렇지.
어,
얘하고,
그거 괜찮다.
아, 요 옆에 있는 애야. 어, 요, 요, 얘가 아니고 얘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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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응? 잠깐만.
어떤 게 더 이쁜가? 얘가 더 낫지 않나?
어, 그러지. 색감이 더, 어,
어, 얘가 더 좋은데? 어, 얘가 더 이쁘다. 이게 그 세네시오 퍼플바인 지금 너무 잘 자랐잖아, 우리 거.
음, 음.
그 얘가 가격이 싼 애가 아니라니까? 요 조그만 것도 이천팔, 육, 만 오천 원.
이거 자기 있는 거 아니야?
어, 내가 그거 빵 그거 있잖아.
어.
억지로 먹게 한 다음에 심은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거 만 오천 원이면 좀 비싼 거 아니야?
어, 어. 비싸. 어, 비싼데 워낙 예쁘게 잘 자라서.
그러니까, 이거 자기 건 한 삼만 원 되겠다.
어. 그렇지. 그거보다 더 되지 않을까?
그래요?
<laughs> 이게 사람의 마음이 내 건 좀 비쌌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어.
아, 아니, 크기가 일단 크잖아.
어. 음. 오, 헬레보러스라고 하는 애인데 삼만 오천 원이야.
어, 걔는 뭐야? 어, 너무 비싼데.
어, 비싸. 그리고 약간 위험해. 요 밑에 보니까 요런 애들은 이렇게 약간 무르게 생긴 애들은 한순간에 꺾어버릴 수가 있거든.
응,
그런데 이제 그거보다 시클라멘이 요렇게 생긴 애가 나왔네. 꽃이 바람개비 같아.
그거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예쁜가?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그, 난 같은 느낌 난?
어, 어. 그거보단 오히려 핑크가 더 이쁘지 않나?
핑크, 어, 난 핑크 좋아하지.
그러니까 나는 요즘 이상하게 그렇게 핑크가 좋더라.
난 원래부터 핑크 좋아했어.
그래? 어. <laughs> 나는 요즘에 좋더라고. 그리고 삼천오백 원이면 살만하지.
약간 향도 나는데?
향이 난리가 안 나는데.
아닌가?
응. 레드 시크릿 알로카시아 오천 원. 근데 알로카시아는 이제 그만. 너무 많아. 동백. 음, 예쁘다. 꼭 코사지 같다. 그러니까 옆에다 붙이는 거.
아, 이거, 어, 그, 코사지야?
어. 이게, 아니, 코사지가 아니에요. 얘는 동백인데 코사지처럼 정리가 단정하게 잘 돼 있다고.
아, 위주로 음,
응. 마치 만든 꽃처럼. 이 아틀란티스 세덤을 그때 좀 비싼 값에 사다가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영국은 잘 클지는 모르겠지만 난 별로더라. 그 재미가 없어.
여기도 사랑초네, 이거.
재미가 없어. 어, 여기도 사랑초. 초반에 나온 사랑초들은 요렇게 생긴 애들이라
근데 형태가 예쁘잖아, 이 잎사귀 형태가.
그런가? 나는 그렇게 지금은 잘 모르겠어.
어.
매력이 잘 안 느껴져. 이쪽에 사랑초들이. 참사랑초, 땅콩 옥살리스, 땅콩 사랑초라고 하는 애가 얘.
음.
털수염풀.
이거는 그냥 풀 아니야, 풀.
그렇지. 여기 싹소롬 삼천오백 원씩 있네. 여기가. 싹소롬이 워낙에 인기가 좋아. 근데 모르, 뭐, 저기 꽃도 안 피고 그래서. 근데 오늘 손님들이 많네.
손님 많아.
그러게. 오늘 웬일로 이렇게. 아카시아 buxifolia? tea tree가 내 나도 가지고 있는데 티 트리가 웃자랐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땅딸한데. 야, 얘 귀엽게 생겼다.
이거, 이거 추리하지 않아?
어, 테디라고 하는 애인데 만 오백 원이야.
와, 이게 반짝반짝하니 뭐 빛나는 거 같지 않아?
어, 그러게. 아니, 그 물 뿌려놔서.
어.
물 뿌려놔서 그런 건데, 어, 율마처럼 향기나고 막 그런, 그런 애는 아니야.
음. 하다.
어, 특이하다. 그리고 예쁘게 다듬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 그렇지. 포인세티아의 계절이 되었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여기 핑크브리즈 만 사천 원. 근데 쬐끄만 거. 그때 우리가 싸게 잘 주고 샀어.
아, 그게 막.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하시고 만 원 줬거든, 그때. 이게 뭐야? 모스랩 이끼 액자? 이끼가 이렇게, 이거, 이거 살아있는 이끼야.
진짜?
어, 살아있는 이끼를 이렇게 액자로. 응.
어, 진짜?
어. 이거는 디자인 커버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로 하트에 물을 뿌려주세요. 살아있는 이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실 벽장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뿌리면 요 안쪽에는 녹색으로 이렇게 되고 바깥쪽은 저렇게 약간 어두운 색 그렇게 되나 보다.
아,
응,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게 물을 안 뿌려줬을 때, 그 다음에 물을 뿌려줬을 때가 이 색깔 이렇게 차이가 나게 그렇게 해주는 거구나.
어, 어, 염도 차이가 난다는 거지?
어, 그렇게는 해주는 거구나. 오. 그래서 가격은 삼만 오천 원, 오만 육천 원. 이게 이만 원짜리 키우는 건데 그거 같지 않아? 우리 먹는 물텀뱅이, 그 물메기 <laughs> 그거.
어, 어,
카트 데리고 오지 말래, 여기는. 알로카시아 잎이 엄청나네. 엄청나. 와.
아,
어, 멋있지? 그리고 이런 꽃 같은 경우도 마치 그 새 같지?
와, 진짜 새 같다.
응, 응, 새 같다. 저런 것도 있네.
아, 이렇게 보니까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찍으니까. 얘는 소쿠라코가 유난히 핑크색이 많다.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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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정말 예쁘다. 자기야, 자기 거 선반처럼 이렇게.
내가 짠 거랑 똑같네?
근데 이렇게 연두색 칠해놓으니까 이게 이끼가 낀 거겠지? 아닌가? 이거 칠한 거야, 칠한 거.
이런 거야. 근데 나랑 어울리는데?
어, 칠한. 어, 나름 좋은데? 어, 우리도 한번 이렇게 해볼까?
어, 좋다.
브로멜리아드. 음, 삼만 원이지? 여기 지금 삼만 원.
어, 삼만 원 맞아.
응, 삼만 원. <laughs> 이게 거꾸로 매달아 키우는 아이들이 좀 많구나. <laughs> 크리소카디움 한 촉에 오천 원, 두 촉에 칠천 원. 음. 얘가 비싼 이유가 뭐지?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아.
자기야, 얘가 진짜 아파 보이지 않아?
아, 예?
응.
어, 좀 아파 보이긴 하네.
<laughs> 얘가 칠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만 원인데 전에 삼만 오천 원이었대.
와,
근데 뭔가 좀 다른 게 있으니까 그러겠지?
음.
어. 이거는 본래 구만 원이었는데 칠천 원으로 한다는데, 필로덴드론인데, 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싸게 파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거의 끝물이잖아.
음,
끝물이니까 아무래도 웃자란 부분들도 있고, 아, 지금 현재는 안 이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애들 이때 데려다가 잘 키우면, 그런데 내가 이제 덩치 큰 거를 별로 전 같았으면 사다 키웠을 텐데 지금은 좀 내가 마음이 좀 바뀌었네요.
음, 음,
음흠. 자기야, 이거 사천 원이다? 칼라디움? 필로, 근데 칼라디움이라서 얘가 잠깐 폈다가 알뿌리 식물일 거야.
음.
그래서 훅 이제 접거든. 응.
나중에 잘라, 잘라도 봄에 또 되게 잘 나와요.
그래요?
예, 예. 따뜻한 데서 놓으시면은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추운 데면은 잘라놓고 뭐 이렇게 보관하고 이러는데 그렇게 안 하고 실내에서 키우실 거면 그대로 키우시면은 어, 또 계속 나와요.
응, 또 올라와요, 계속?
지금 여기 보면 잘라준 건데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새순이.
어. 응. 아, 그렇게.
예, 예.
그럼 하나 데려가 볼까? 큰 애가, 큰 애가, 큰 애가. 얘, 얘 어때?
예뻐.
얘?
음.
얘로 데려갈까?
뭐야?
응.
얘, 얘, 얘. 얘도, 얘도 하나 올라오고 있잖아, 이렇게.
응, 응. 응. 어떤 게 더 이쁜 것 같아? 나는 지금 들은 게 더 이쁜 것 같긴 해.
그냥 이- 이게, 이게 더 나은데?
어, 그래, 그게, 그거 갑시다. 지난번에 이거를 <laughs> 내가 못 사가지고 바, 싱고니움 바틱, 바틱 싱고니움을 하나 데려갈까?
아, 못 샀다는 게 뭐야?
안, 그때 보고선 예쁘다 이런 생각은 했었는데,
저 자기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했잖아.
어, 어, 하긴 했어. 그래서 그 자꾸 눈에 밟히긴 하더라고.
뭐, 뭐 하나 잡으면 뭐 세일하는데.
응.
이거, 이거,
얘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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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 그거 이쁘다.
어, 얘가 좋다. 얘가 좋다.
어,
어, 얘 좋다. 그러니까 예쁘잖아, 이게.
잘 골랐네. 어,
그러니까 자꾸 눈에 밟히는 거야, 싱고니움 중에서도.
어,
그래서 하나를 어, 잘 골랐지?
잘 골랐네. 어,
그러니까 별로 비싼 거 사지는 않아서 얼마 안 나올 것 같아.
얼마 안 나와.
어. 미모사 하나 키워볼까? 그 있잖아, 건드리면 줄어드는 거.
아,
그거 지금 이, 이, 이천팔백 원이거든. 요때 하나 갖다가 건강한 놈으로 하나 데려가서.
음.
누가 누가 제일 건강할까요? 수영이 얘가 괜찮은데?
이거 꽃대, 꽃대. 아, 꽃대라네, 이거는.
어, 새, 새순도 올라오네, 걘 또. 어, 얘 괜찮다.
어, 어, 예.
얘 괜찮다. 어, 걔가 괜찮다. 이 희한하게 자기가 이 고르는 재주가 있어, 진짜.
어,
보면은.
어.
그래서 나를 골랐나?
<laughs> 인정.
그래서 그랬나? 어?
인정.
<laughs> 그거 벌레 잡아먹는 애. 여기에 이제 그때 내가 얘기해 줬는데 사, 저 파리 같은 거 들어가면 딱 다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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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그리고 녹여서 먹어. 얘가 피어리스라고? 피어리스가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 음, 꼭 대나무 같은데.
이- 근데 이게 색깔이 변하잖아, 이렇게.
어. 어, 위에가 변하네.
어.
근데 결국 또 녹색으로 되고.
이거 작은 것도 있잖아.
어, 작은 거 가져가려면 오히려 큰 거 가져가는 게 나아, 이런 경우에는.
응.
근데 별로. 진짜 피어리스 진짜 쬐끄만 애를 한번 데려가 볼까? 좀 마음이 변했어. 마음이 변했어.
갑자기?
응, 아니 왜 그러냐면 실험적으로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근데 큰 거보다 그 작은 애를 데려다가 얼마큼까지 클 수 있는지 한번 보게.
어, 이거 이쁘잖아, 이거. 딱 좋네.
음.
어? 이게 더, 아, 얘가 더 이쁜데?
얘가, 얘, 얘가 더 낫지 않겠어? 얘가 더 짱짱한 것 같은데? 외목대고.
봐봐.
어떤?
저기 보세요. 외목대야, 얘가?
어, 외목대고 얘가 이렇게 길면은 저 웃자란 거야.
응.
근데 이렇게 짱짱하게 자란 애들이 좋아.
어, 그래?
이런 애들이. 어, 요런 애들이 좋아. 한번 키워봅시다. 얘가 피어리스야, 피어리스. 그래야지 내가 또 이름표 집에 가서 붙이면서. 이게 뭔지, 물소라? 응? 이 물소라라고 지금 써있거든? 근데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는 애인가 봐.
물 보라 아니야?
물, 어, 물보라. 어, 물보라.
뭐, 소라야, 소라네.
<laughs> 물보라. 오, 이.
이, 봄동 아니야, 봄동? 적, 적상추, 뭐.
봄, 봄동과 적상추가 둘이서 결혼해서 낳은 아이?
어.
어, 그래. 막 갖다 붙여라, 그냥.
아, 그, 이게 낫다.
이게 낫나? 그래, 꽃은 안 폈지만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어. 아, 근데, 그러게, 꽃이 졌는데?
꽃이 졌어. 그러니까 다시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 이천팔백 원이니까 지금 아마 끝물이라서 그럴 거야.
음.
한번 사보, 해볼까? 어떨까? 얘를 한번 사볼까? 그냥 요 상태로 봐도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게 조형적이라고, 얘가, 얘보다는.
응, 응, 그지? 어. 물보라. 응.
물보라.
칼라데아 타이뷰티?
어. 얘 없는 앤데 가격이 지금 얼마로 돼 있어? 삼천 원? 어, 삼천 원이면 살만한데. 근데 어떤 게 이쁜가?
응?
어, 그거 괜찮다. 응.
근데 잎이 얘가 약간 잎마름?
응, 잎마름.
음, 여기 까졌는데 좀 이렇게 구멍 뽕뽕 났잖아.
응. 그렇네. 근데 걔가 잎마름이 그래서 그렇지 전체적인 상태는 좋은 건데 밑으로 봤을 때.
그래?
어, 밑으로 봤을 땐 좋은데 그걸 봐야 돼.
음, 음,
어, 얘가 뿌리가 약한 애들 있어. 이렇게 이제 몸체가 좀 작게 나오고 이런 애들 뿌리가 좀 약하거든.
음. 이 마, 마오리킨?
마우이 퀸. 얘도 이쁘다.
이, 얘가, 얘가, 얘보다 얘가 더 이쁜 거 아니냐?
응, 하나, 얘도 하나 골라봐봐, 그러면.
이, 이거, 이거 좋은데?
응. 그거? 오, 좋다.
멋있지?
어, 좋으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진짜 멋있다.
어, 좋다. 오천 원짜리 치고는 진짜 좋다. 음. 저쪽도 앞에 가봅시다. 어, 여기 오니까 여기 열대지방인가? 왜 이렇게 덥지? 이제 수입식물 특가. 이제 비쌌던 애들. 그때 얘 삼만 원?
어? 얘 되게 비쌌던 거 아니야?
그래, 내, 내 생각에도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 어, 싸졌네. 이쁘다. 얘 특히 얘, 얘가 이쁘다.
어, 그, 아이 조용해라.
아. <laughs>
환기시키는 환풍이 들었었나 봐.
어, 그랬었나 봐. 이제는 이 고가 식물들이 이제 시들, 시들시들해, 이제.
이게 왜 코로나 끝나서 그래.
음, 코, 코로나 끝나서. 얘가, 얘가, 얘가 핑크. 예쁘기는 하네.
아까 앞쪽에서 봤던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근데 얘가 사만 오천 원이거든?
응.
아, 뭐야. 아, 아트디시아 기간티폴리아? 이름 어렵다. 사만 오천 원. 오, 얘는 진짜 특가다. 아니야. 흔들리지 마.
만 이천 원짜리 있잖아. 이거 지금 미아 핑크 들어가.
십이만 원 잘못 본 거 아니야?
십이, 십이만 원이야? 어? 십이만 원 맞네.
그지? 어, 잘못 봤어. 내가 어쩐지 만 이천 원짜리 같이 보이질 않아.
음.
어. 저기, 저기 되게, 저기 비루하게 생긴 아이가 있거든.
어?
저기, 저거, 저거.
음.
어떤 애냐면, 가서 볼게. 예, 예, 예.
음.
백십오만 원이야. 아까 그 핑크색이었던 애가 삼만 원짜리, 요거 삼만 원짜리가 있었지.
여기 있는 거?
어, 요거, 요거, 요거. 핑크 프린세스. 얘가 아까 자기가 팔만 원 어쩌고 했었던 거, 걔보다 얘가 상태가 좋지 않아?
어. 그 십이만 원 써 있었어, 아까 이거.
십이만 원, 어.
어.
그 내가 거기 걔 괜찮지 않아?
얘? 얘 괜찮은데?
응. 응. 아니면 여기가 천 원, 이게 만 원짜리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만 원짜리로 사가자. 가자. 그러면 가서 어, 실망하지 않게.
음, 실망하지 않게? 음.
아, 부담스러운 거보다는 좀 편한 마음으로 하고 싶거든, 나는.
음.
근데 얘가 지금 색이 발현이 안 돼서 그래서 그럴 거거든.
음.
그런데 상태가 좋아.
없는 사이에 하나 몰래 담았습니다. <laughs>
자기가 훨씬 이쁜데?
그러니까 근데 꽤 그렇게 이쁘네.
잘 샀네.
어.
꼬부리.
꼬부리, 어, 상급 송화아이비.
자기가 산 게 더 낫다.
어, 얘도 있잖아. 어, 얘들도 다 내가 산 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더 낫다.
그러니까 많이 돌아다니면 뭔가 이게 비교가 되네.
어. 어, 뭔가 얻어지는 게 있네. 그리고 지식이 자꾸 쌓이네.
음.
우리 이거 아직도 잘 살고 있잖아. 아시, 알로카시아 멜로.
아, 이거.
어, 잘 살고 있잖아.
이거 산 지가 얼마 안 되지 않았나?
뭔, 아니지. 그게 봄에 샀잖아.
봄에?
봄에. 봄에 샀지. 자, 제브리나. 야, 얘도 사가지고 내가 죽였지.
매직했어?
왜냐면 추운데 되게 약하거든, 얘가.
아,
그런데 내가 얘를 베란다에 놓으니까 얘가 추워서 죽더라고. 그래서 얘가 추위에 되게 약해.
음. 그러니까 얘가 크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지? 얘가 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야, 여기가 근데 되게 특이하다.
음. 하나 데려갈까? 오천 원인데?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까? 제일 잘생긴 애 하나 골라보세요.
네.
이런 건 너무 나도 배추잎 같아서 별로야. <laughs>
음.
음, 나도 그런 생각 할 때 있어.
아, 아.
똑같아. 음, 나라고 특별히 다르지 않아. 싱고니움 바리에가타. 색깔이 하나 가져가 볼까?
얘 지금 변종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응, 변종이 돼 있는 상태지.
음.
어때? 괜찮지?
음.
오천 원이면 살만하지. 싱고니움 종류가 이렇게. 아, 얘는 핑크 스팟인데 뭐냐면 보통 싱고니움이 요런 색깔이잖아. 핑크 싱고니움이. 근데 요렇게 스팟이 생기네. 이렇게 점이 생기네.
음.
어, 그래서 오천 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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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 이름이, 아, 찾았다. 싱고니움 밀크 컨페티. 요렇게, 요거, 요거, 요거.
얼마 전에 점박이?
어, 엄마, 얼마 전에 점박이. 어, 여기 이만 천 원이다. 잘 샀지?
어.
응. 여기, 여기, 여기. 요건 작은 사이즈. 더 작은 사이즈. 더 작은 사이즈. 가격이 삼천 원, 오천육백 원, 이만 천 원. 이렇네.
자기야, 그거 어때?
응. 응?
꽉 찼네?
꽉 찼지? 난 사실 들키는 줄 알았는데 이거 없는 사이에 내가 하나 넣었거든.
아, 진짜, 그래서 이게 꽉 차 보이는 거야.
<laughs> 어, 근데 지금 앞쪽에 쇼핑한 거보다 훨씬 이렇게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고를 수 있어서 좋았네. 아, 자, 계산하고 갑시다. 응. <laughs> 그냥 닫아도 될 것 같은데. 응, 오케이. 네.